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이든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 또한 아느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혜와 도우심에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과 거룩하심으로 부어주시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세워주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통하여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함께 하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주의 도우심과 은혜를 가운데 세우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찬송가 팔십육 장 일 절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아멘. 시편 팔십삼 편 십삼에서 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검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산림을 사르는 불과 산을 산에 붙는 불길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에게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아멘. 네, 오늘 시편 팔십삼 편 하나님의 불길이라는 어, 그러한 주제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시간으로 부흥의 불이 붙게 하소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위기 가운데 두실 때 부흥의 불을 소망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데 그것은 부흥의 불이 붙는 것입니다. 부흥의 불이 붙으면 천사 한 명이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다 죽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다시 부흥의 불을 붙게 해달라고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보시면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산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주의 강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안에 하나님의 불이 붙는 순간 원수들은 지푸라기로 변합니다. 건불은, 건불은 얕은, 얇은 지푸라기로 전혀 힘이 없고요. 불이 오면 확 하고 사라져 버립니다. 부흥의 불이 붙는 동시에 강한 바람이 불게 하시는데요. 광풍과 폭풍으로 변하여 온 산과 들을 태웁니다. 마른 나무에 붙은 불은 순식간에 어마어마한 불로 바뀌죠. 이 불은 적들을 멸망시키는 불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돈, 명예, 권세가 아니라 하나님의 불이 붙어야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바람이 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바람이 불지 않으면 죄의 바람이 불어요. 하나님의 불을 하나님의 불이 붙고 하나님의 바람이 불게 하려면 하나님의 백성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에 전념해야 합니다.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서 거룩한 성도들이 모였습니다. 백이십 명은 기도 열심히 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는 말씀 붙잡고 기도에 전념합니다. 그들에게 부흥의 불이 붙지요. 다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임하고요. 각 사람 위에 성령의 불이 임합니다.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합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고 성령의 불이 붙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자 병든 자 앉은뱅이가 낫게 되고요. 삼천 명이 회개하는 역사도 일어납니다. 우리 사회에는 여러 죄악의 불들이 또 쾌락과 정욕의 불들이 붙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것들, 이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불, 성령의 불이 임해야 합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소서. 세상이 수치를 알아야 돼요.
권력자들은 수치를 모르는 정말 악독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힘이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모습이에요. 그들은 수치를 느껴야 합니다. 그들은 회개해야 하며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그들이 이렇게 말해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해요. 어찌할꼬. 그들 사, 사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회개하라 말합니다. 회개하라. 온 세상의 주인 하나님, 강력하신 분이시고요. 온 세상에 가장 능력자이신 분이시고요. 지존자로 그러한 하나님이십니다. 최고의 하나님이시고 최고의 권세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담대하게 주께 구하라고 해요. 요한 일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기도를 하라고 하시고요. 우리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받은 줄로 믿으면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렇게 되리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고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이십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주님, 능력과 은혜 가운데 세우시는 주님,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도 승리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혜와 도우심을 감사드립니다. 연약한 가운데 도우시고 온전하심 가운데 저희들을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저희 삶 가운데 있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저희들의 영혼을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도우시기 원합니다. 세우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